공사는 다 끝냈습니다. 사진도 찍어뒀습니다. 그런데 왜 돈을 안 줍니까? 추가 공사비 분명 작업을 했는데 상대는 그런 공사가 없었다고 하는 겁니다. 사진도 있고 청구서도 있는데 왜 받지 못했을까요? 추가 공사비를 못 받는 건 건설 현장에서 자주 있는 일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추가 공사비 입증의 함정과 법원에서 실제로 통했던 핵심 전략을 끝까지 보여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을 보시면 첫째, 왜 사진만으로는 부족한지, 둘째, 추가 공사 입증에 필요한 증거의 기준, 셋째, 실제 소송에서 판결을 이끈 논리와 전략, 마지막으로 앞으로 공사 현장에서 반드시 챙겨야 할 기록 관리 방법, 이 네 가지를 알 수 있습니다. 의뢰인은 방화공사를 맡은 건설업체 대표였습니다. 공사 도중 설계가 여러 차례 바뀌었고 그때마다 기존 공사를 철거하고 새로 작업해야 했습니다. 물론 추가 공사 전후에 사진도 꼼꼼히 찍어놨습니다. 그리고 공사 끝날 때마다 추가 공사 청구서를 이메일로 보냈습니다. 그런데 정산 단계에서 돌아온 말은 이겁니다. 추가 공사 한 적이 없잖아요. 업체 담당자는 말했습니다. 사진만으로는 기존 공사인지 추가 공사인지 알 수 없다. 결국 대금 지급을 거절했습니다. 이 사건의 핵심 쟁점은 두 가지입니다. 첫째, 추가 공사 계약이 있었는지, 둘째, 실제로 공사가 이루어졌는지, 그리고 이 두 가지를 입증하는 것이 재판의 전부였습니다. 사진은 있었지만 그 사진이 기존 공사인지 추가 공사인지를 특정하기가 어려웠습니다. 견적서와 청구서도 있었지만 원고가 혼자서 작성한 자료라서 입증력이 약했습니다. 상대는 끝까지 버텼습니다. 현장 소장이 확인하지 않았다. 추가 공사 자체가 없었다. 여기서 중요한 점은 계약 범위 밖의 공사라면 반드시 증거를 남겨둬야 한다는 것입니다. 저는 입증력을 높이기 위해서 세 가지 퍼즐을 맞췄습니다. 첫째, 설계 변경 자료. 추가 공사가 그냥 변덕이 아니라 설계 변경의 결과라는 것을 보여주는 핵심 증거였습니다. 둘째, 청구 관행 입증. 공사비 청구서를 이메일로 보내면 피고가 그 방식으로 대금을 지급해 왔습니다. 따라서 추가 공사도 같은 방법으로 진행됐다면 몰랐다고 할 수 없다는 논리입니다. 셋째, 상대방의 인지 흔적. 피고가 상해 도급자에게 견적서를 전달하면서 의뢰인을 참조인으로 포함시킨 이메일이 있었습니다. 즉 상대방도 추가 공사를 알고 있었다는 간접 증거가 됩니다. 이 세 가지를 조합해서 사진의 한계를 보완했습니다. 정황을 사실로 바꾼 것입니다. 법원은 우리의 손을 들어줬습니다. 첫째, 설계 변경이 인정된다. 둘째, 추가 공사는 그 변경의 필연적 결과다. 셋째, 피고가 추가 공사를 인지하고 있었다. 따라서 원고는 피고 측 요청에 따라 추가 공사를 했고 피고는 그 대금을 지급할 의무가 있다. 결과적으로 법원은 추가 공사 대금 지급을 전부 인정했습니다. 이 사건의 교훈은 분명합니다. 추가 공사비 청구는 상대방의 요청에 따라 이행했다는 사실을 입증할 수 있느냐, 이것이 전부입니다. 현장에서는 이렇게 남기시면 됩니다. 도면, 발주 내역, 변경 내역 등 설계 변경 자료, 상대가 전달하거나 보낸 상대방 인지 흔적 자료, 기존 공사와 추가 공사를 구분할 수 있는 공사 전후 사진, 이메일, 공문, 메신저 등 청구 관행 증거. 물론 추가 공사 계약서를 분명하게 작성하는 것이 분쟁을 미연에 방지하는 가장 확실한 방법입니다. 작은 추가 공사라도 계약서, 도면, 사진, 설명서, 이메일을 정리해두지 않으면 결국 소송에서 불리해집니다. 추가 공사는 일단 하고 나중에 받자가 아닙니다. 했느냐가 아니라 입증이 되느냐가 돈을 결정합니다. 이번 사건의 구체적인 쟁점과 판결, 그리고 입증 전략은 블로그에서 보실 수 있습니다. 아래 본문을 확인하시고 비슷한 상황이라면 반드시 증거 전략부터 세우시기 바랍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현장의 실전 분쟁과 전략 계속해서 전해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정현영 변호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